<웃음> <웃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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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버퍼링 걸린 인줄 아셨죠? 저가 <laughs> <laughs> <제가> 일부러 멈추고 <멈추셨다니까>. 있었다. <laughs> 아, 그까지안 그러니까 들어오신 거 아니야? 아, 아, 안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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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여러분 두산조합 제가, 제가 오랜만에 V앱이 나왔어요 와오랜 안돼요 아니 이렇게 네, 유닛으로 자 잠깐만 아, 유진이 건강한 내 반팔 보소 아이돌 첫째 우리리스마스 선물이 주문 말씀드린 분들 아함딱의 음일 찾으신 분들 계세요 아이즈원과 아니야 이거 이거죠 뚜덩님 뚜덩님께서 네. 아이즈원과 함께하는 따뜻한 크리스마스 아 리마스 좋은 일들이 일어나실거예요 뚜덩이 <laughs> 뚜덩 <두덩. 두덩. 두덩. 웃음> <laughs> 애교 부리는 줄 알았어 뚜덩아 <laughs> <laughs> 우리 일단 인사를 빼보지 아 맞아 맞아 알았으면 2, 3 I, I 정비. 하나 되는 순간 모두가 좋해 <laughs> 안녕하세요 I l o 입니다 근디어 내가 했다 <laughs> 저번에 내가 한번 했어 좋아요 유진이한번했죠 맞아요 나코니 아직 다음에는 나코니가 해요 오케이 나코니 오늘 모인 이유가 뭐예요 우리 뭐음 오늘은 이거. 카드, 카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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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이즈 이거. 이거. 이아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위거 이거. 이거. 이해위거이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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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이거. 크리스마스 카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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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드 그럼 저희 원하는 카드. 일단 저는 음. 이거 스피드 게임 할래. 제 이거 좋아. 어, 귀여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두 중에 예뻐요? 음. 저는 왼쪽. 음. 왼쪽 팬다 음. 하나씩 가지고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약간 학교 생각난다. 음. 저희가 곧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올라갈 예정인데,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저희가 음. 직접 이렇게 정성들여서만 크리스마스 카드가 아마 이벤트 선물로 나가지 않을까? 위선 음, 분들에게 이 카드가 고스란히 전달이 될 것입니다. 음. 선물 이벤트를 과연 어디서 할까요? 다시 오. 댓글로 쏠! <laughs> 이벤트는 우리 아이존의 상스러운 공간이서 공카에서 이벤트를 오. 할 예정입니다. 아, 기대 많이 네, 네, 네. 해주세요. 네, 네. 아이존이 준비했답니다, 여러분. 아, 그리 우리 크리스마스 카드 여기는 그러니까 왼쪽은 그림. 음. 그리고 왼쪽을까요? 아, 좀 간단한 그림. 왼쪽. 이렇게 아, 네. 이 뭐야 우리 그림 실력. 어, 이것도 해줬어요. 약간 막간 대회 아니에요? 어, 어, 어 죄송해요. <laughs> <laughs> 그림 네, 대회, 잠시만. 아, 또, 떨리잖아. 아, 이러면 또 아, 아, 알게 모르게 자존심 싸움이라고. 내가 미술 시간이 날이 가서 전국. 오. 뭐하지? 그림 대회에서 수상 경력이 있는 사람인데, 아, 난블루지니까 블루로 해야지. 역시. 아, 난 아마 가수 안 됐으면 미술 쪽으로 갔을 수도. 근데 에이, 저 진짜 미술, 입시, 진짜로. 나 근데 진짜 미술 입시 보려고 준비했었다. 응. 근데 삽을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 서 입시가 수상일만해. <laughs> 아니 주, 아니 중학교. <laughs> 아, <너무해. 웃음> 초등 입시. 오나 어차피 벌써 시작해서 과감해. 아 진짜로? 난 블루트리 만들어 볼까? 말도 안 돼. 좀 이상해. <웃음> <웃음> 그래요? 루트. 아. 어걔 괜찮잖아요. 타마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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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두 그림 부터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 상관없다 쎄. 상관없죠. 약간 비대칭인데 트리가. 음. <laughs> 이거 나갈 때쯤이면 크리스마스일까 아니면 크리스마스가 지났을까 아니면? 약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이지 않을까요? 조금만 비대칭이면 <laughs> 어, 좀 <오케이>. <웃음> 조금. 음, 근 귀여워. 귀여워. 별 별도 그려야지 이거 받으시는 위조분들 정말 잘 기대가 되네 반응이 그니까요 우리 잘 그려야 돼요 그런 아. 거 찍으셔서도 괜찮아 리액션 캠아 진짜 그 카드 리액션 캠 약간 리액션 당첨돼서. 그 빨간 버튼에 올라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렇게 와우 아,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혹시 이거 받게 되신다면 네, 혹시 아유 와 좋아, 좋아 좋아 알지만. 욕심할 수 있지만 음. 우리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위해 딱크를 위해 아함딱! 오늘은 유행합니다 아함딱. 여러분 음. 뭔가 입에 착 달라붙지 않나요 아함딱? 잘 지은 것 같아요 저희가 방송 전에 딱 저희들이 생각했는 거거든요 아 음. 유진 언니가 아함딱 잠깐 색조합이 조금 과한 것 같은데 음. 원래 채널 시도가 <laughs> 자꾸 좋아하시겠죠? 저번에 공돌이 그 새치할 때 생각난다. 우리 옆쪽은 아, 아, 아 맞아. 그때 처음에 너무 어려워 가지고. 근데 그때 뭐 사진 찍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사진 우리 한 올라갔더라. 응. 어. 언제 찍으신지. 거저귀엽더라고요 찍힌 사진 보니까. 엄청 열심히 하고 있던데. 찍힌 <laughs> 사진 보니까 귀엽더라. 유진이 항상 자신의 약간 자신감이 항상 넘치세요. <laughs> 항상 뭐 녹음이나 이런 거 끝나면 언니 부셨어요. 저 부셨어요. 근날 <laughs> 그리고 화보 같은 거 이제 찍으면 또 나중에, 언니 저 난리나요. 아, <laughs> 아 난리나요. 이게 그러니까 네. 약간 막내라인들 특징 같아요. 저 자기 자신을 사랑. 자기 자신을 사랑 아, 좋 아, 우리 나코 언니 오늘 집중했어요 지금 초집중이야. 아니니까요. 아조심하야 할까? 이마 슈츠 하고 있어요. 오 지금 별에 지금 영혼을 갈아넣고 있어. 저는 비밀 메시지로만 남겨보겠어. 아 그러면 막 소금. 아 소금 아니 소금 갑자기 뭔 아니 그 예전에 소금 모형이나 그냥 천둥에다가 아마 불펜라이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어렸을 때 있었던 건데 이렇게 말하면 빌려나? 그 불펜을 쓴 다음에 라이트 비추면 나오는 그 글씨. 아 불펜. 그 추억의 문방구 문방구 인터넷. 그리 진짜 그래서 아직도 제 침대 머리만 트였어요 블루 지니 이거? 이거 같다 아 이거 너무 이거 쓰면 좋겠는데 이거? 음. 이거요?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적당한 게 좋을 것 같아 언니 어, 지금 채원님 음? 지금 바쁘지만 실시간 반응이 아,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미안해요 아니, 아니야 자, 미안해요. 잠깐만 여러분들 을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왔습니다. <laughs> 유진이 티셔츠 그거 입었네. 아, 그게 아쉽다. 뭔데요? 그거 입었죠. 그게 뭔데요? 네. 저희가 자, 그 거기에 낙코가 굉장히 귀엽게 그려져 있는 땅 짠, 짠. 오늘 아이원을 품었죠, 제가 오늘. 아. 좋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춥더라고요. 어? 제가 약간 저 티셔츠에 관한 좀 약간 에피소드가 있는데. 아, 어, 그래요? 제가 예전에 리허설 하러 갔을 때저 음. 옷을 입었어요. 아. 근데 그게 그 방송이 되기 전인 거예요. 아. 그 급하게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다는 그런 트라우마. 트라우마라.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트라우마까지 있어요. 아, 엄마. 잠깐만. 바꾸고, 좋아해주셨으면 좋겠다. 진짜. 음, 기대가 된다, 지게 아, 팬분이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아직? 마지막에 공개. 아, 오케이. 다 같이 공개. 아, 근데 진짜, 브이앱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네요. 팬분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모르세요? 네. 저희 브이앱이요. 아, 맞아요. 저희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퀄리티도 이고 이제 그림 그려야지. 나 진짜, 난이 난다. 잠깐, 잠 지금, 어? 지금, 물품 지금, 이에요 물품 금 지금, 니 아니. 지금, 근데, 어. 네. 응. 지금, 지지 지금, 나금지 지금, 지금, 을가 지금, 지 지금, 트리 에진지야아 다들 트리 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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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언니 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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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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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지금, 지이지해 감성적인 사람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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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나 도장처럼 나서 뭔가 브루지니 느낌이 달라. 이건뭐 도장 그런 이렇게 했어. 아, 아티스트 느낌? 어. 이애좀 예, 예, 잘한 것 같지 않아? 좀 잘한 것 같아. 야 원영아 진짜 이런 거 보면 너 굉장히 딱 너의 나이 같아. 아니 욕이에요 칭찬이. 요 칭찬이야 칭찬이야. <laughs> 칭찬이야. 잠깐만. <laughs> 아니 원영이가 정말 원영이 나이 같을 때가 있어요. 그 순간이 언제인지 알아요? 언제예요? 음... 너잘 때. <laughs> 잘때 진짜 귀여워, 원영이가 음, 잘때 귀여워. 우린 이제 칭찬 인지 그분이 안 가네요. 아니야, 너잘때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요? 어. 여기? 입을 귀엽게. 거기까지만. <laughs> 귀여워, 귀여워서. 그래. 너무 귀여워서 그래. 어이, 우리 오, 예뻤어. 우리 속속의 귀여운 애들 귀엽게. 너무 많아. 아니면 귀여미들의 소굴이죠. 소굴? 아닌데, 나 칭찬인데? 무슨 소리예요 언니도 알고 보면 귀여울 거예요. 알고 보면. 귀여운, 귀여운, 어. <웃음> 음, 나 코니 지금 딥딥킹. 지금 우리 색깔 <S> 고르고 있어 지 예나 언니 주세요. 어머. 예나 언니 이거 옐로? 응. 오케이. 예나 언니. 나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원영아. 자고 있던 안 자고 있던 원영이는 다 귀엽고 예뻐 와위주원 역시 민주 어떡해? <laughs> 네, 민주? <언니>. 민주? <웃음> 아, <웃음> <히트>. 민주 어떡해? <laughs> 그러면 테두리를 깜장 색으로 하는 거 어때? 아 근데? 아 지금 멤버가 얼마나 찍히어아 색깔 모르는 음. 거지아 아, 민주가 안 보이겠네 음 어떡해? 또씹을 나이즈유내 색깔은 뭔데? 나좀 살짝 애매한데 내색내 <laughs> 색깔 이것 중에 하나 <laughs> 유진 음 유진 이거 나 응. 나고 최무원 언니 최언니 아 시원 언니 <laughs> 민트가 없어요 민트 없었어 어 저는 이 정도면 된거 같은데. 되게 잘한 것 같아. 아니 아직 안 볼게. 왜요? 아직 이게 깜짝 놀리는 맛이 있어요. 저 댓글만만 좋아하세요 그 너가 좋아. 됐습니다. 아 너가 좋아래. 이슬 극곱이. 잠깐 나코. 아함따크 사랑합니다. 아이즈원 사랑해. 아이즈원 사랑해. 어떻게 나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 나 과로만 진짜 잘해요. 아니요 <laughs> 아니야. <laughs> 사인도 넣어줘요? 어, 사인 넣으면 좀더 의미 있을까? 난 이미 넣었지. 어, 근데. 응. 음 경기 조심하세요. 음 안돼, 맹. 크리스마스 오행시해줘요. 오. 지금 한 명씩 이렇게 할까요? 잠깐만. 크로. 그. 내가부 여기 크. 크. 크크크크. 여러분 지금 뭐하세요? 리. 이렇게나 귀여운 아이돌 보고 계시다고요?

그래요? <laughs> 산으로 가고 있어. <있다>. 스스스스대마스 <laughs> <대비가, 수>, <laughs> 마지막. 스르문데. 아 잠깐 기마마 마. 고마해라. 아 미안 타마 고마해라. 아 센스가 되게 좋으시다. 근데 좀 진짜 잘한 거같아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아, 요 보지 마세요 할, 여러분. 아직이왜말 아 근데 진짜 이런 거면 하 너무 집중하게 되네. 맞아. 대박 지금 벌써 9만 분이 넘는 위존 여러분 진짜. 아 어, 진짜요? 와, 진짜요? 우와. 아 잠깐만 가르는 거꼭 조심하시지. 우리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그림만 그리고 있는데. 아 위존. 심심한 진짜. 저희 뭐 하나 해? 할까요, 할까요? 그러 <laughs> 죄송해요. <웃음> 아니 아니. 저는 다 썼으니까 제가 한번 생각해보고 있을게. 요아 나. 아, 좀 또. 아 어, 그럼 질문 시간 가져볼까요? 오늘 저희, 저희 뮤직뱅크를 만의 연말 정산이에요. 예. 오랜만에 네. 연말 갈식. 오랜만이 아니죠. 저희 처음으로 연말 가산에 나오는데 셨 어땠나요? 여러분? 저희 라비암 로즈 무대. 어땠나요? 어떻게 되나요? 유진 너무 이뻐 원영이 진짜 이쁘다 아유, 아유 나 얼굴만 봐도 좋아 왜내 얘기는 없어? 아니 본인이 내려봐요. 본인 유진언니의 꿈을 알고 계신거에요 <laughs> <내려봐요>. 너무 <laughs> 예뻤어 이뻤어요이뻤어위즈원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laughs> 위즈원 너예뻤어 위즈원 그 색깔로 하려고 했는데 한번만 댓글을 남겨주세요 색깔이 나오면 알려주요 <laughs> 안유진 무대 푸셨어요 어 <laughs> 좋았어요. 아 자꾸 자꾸만 이러는 같아요. 최현이 처음 갖이 아. 최였어. 아 뷰티풀. 아아 so beautiful, 아 wow beautiful wow girl. 나코 I love you. Wow 요 아, 위진이 아 아까 무슨 색깔 아 좋아냐고 물어봤는데 어떤 네 좋아하는 색 좋아신대요? 아, 아, 진짜. 아, 아, 아 그럼 제셋 갖다 해보겠습니다 나코 집중 귀여워. <놀람> <놀람> 네, 집중. 나는 아, 지금 너무 걱정이야. 뭐걸로 하지? 음, 푸니테리지 아니면 뭘로 찍을지 모르겠어. 나코스키. 어, 더위. 알라 유진 아 이게 자꾸 아까 원영이가 무슨 색 좋아하냐고 했잖아요. 근데 자꾸 댓글에 아름다운 색이 올라오는 거예요. 와아 아름다운 색. 아, 와아 아름다운 색. 여러분 아 음, 센스가. 아, 아 맞아요. 아 오늘 네. 원영이 그 하고 응? 찍은 거. 머인가 돌랑 아 봤는데 영상 아 귀... 아주 귀엽더라고요. 아주. 머리 이렇게 이렇게 아 하고. <laughs> 여기 여기 볼터치 땀땀 아해 가지고 귀엽더라고요. 괜찮으셨나요 여러분? 너무 귀여웠어요. 귀엽네요. 나는 그 원영이의 그 입술이 너무 귀여워 가지고 아, 입술. 입술. 내가 최대 오동통한데 너무 귀여웠어. 어 지금 10만 위 전이 보고 계세요. <laughs> <우와> <laughs> 지금 저희가 정상을 가려 논자랑 조금 오래 걸리고 있는데 뭐 이렇게 소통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진짜 좋아. 3일 전에 생일이었는데 축하해 주세요. 오, 오 해피 블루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오늘 저희 중학교 축제였는데 루머 커버했어요 와 좋아 좋죠 루머 좋아 좋아 귀여워 맞아 우리가 또 12명 버전으로도 루머도 음. 했었는데 나 아, 그거 진짜 귀엽다 미안하다. 저희 음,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이벤트를 하니까 오늘은 공개하지 말고 나중에 어이벤트 좋아요. 이벤트 오늘 네. 안 보질 거지? 조금 보겠나요? 어. 조금 정도는 기대감 위해서 괜찮을 것 같아. 요 그렇죠. 좋아. 뭔가 저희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벤트 종료를 위해서 음. 적당히 약간 잠깐만 힌트만 드리는 걸로 할까요? 오늘? 어, 좋은가요? 좋아. 조금은 힌트만. 응 음. 오케이. 조금 힌트만. 자, 힌트도 약간 준비해 주세요. 잠깐 저희반 오늘 단체줄넘기 2등 했어요 축하해줘요 아, 잘잘아 잘했네요 저희하면안되시인데 안안 저희도 단체줄넘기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어려운데 2등 2등 잘했어요 단체줄넘기 우리 했었지 어디서 했라 저희 예능아 맞다 예능에서 <laughs> 예능 맞아 안 좋은 추억이 있었어 아, 졸업식에서 롤린 롤린이랑 루머 <목소리> 추는데 와, 떨리지 않도록 응원해 주세요. 어, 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해. 우리 노래로 콜해 줘. 이럴 때 진짜 기분이 좋거든요. 여러분, 자. 일어나고 파티하세요. 롤린 롤린. 이거는 또뭐 한다고? 루기대채이가 루마 맛이 난리는 맞아요. 아 유진이가 또 난리 났죠 <laughs> 뭐가 요부끄러워기는 부끄러워 칭하지마 <laughs> <유진아>, 사랑해. <laughs> 어, 사랑해 잠깐만 나, 나 거의 다 끝났어 어, 진짜 어. 저도요 어, 뭐아 그 저희 스쿨룩스에서 교복을 샀는데 음. 아이전 포카 줘서 너무 기뻤어요. 아, 아, 아 누구 아이전 누구 그거 나왔어요. 이미 약간 다다 주시는, 주시는 건가요? 건가? 아 진짜요? 저는 이제 딱 이제 음. 교복을 사잖아요. 저딱 교복 시즌인데 음. 보통 포토 카드 되게 많이 갖고 싶어 하시지 않나요? 음. 음. 그럼 저 교복 사면 받을 수없는 건가? 저 받고 어? 싶어요. 어그러네 그런가요? 아 아이전 포카 받는 거예요? 저는. 그면 러 그럼 다, 다 받는 거야? 멤버 다? 어, 잠깐만. 딴 들어라. 뭐 하트 횡0 우와! 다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조금 진짜 거의 다 됐어요. 진짜 조금만. 이게 100만 될때 되게 이게 막구구구구구 해서 스스 아. 어. 죄송해요. 하트. 100만. <laughs> 스스로 스스로 올라오거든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항상. 누누 구 누가 지고펑붙어지네요 근데 진짜 기분 좋아. 응. 음. <laughs> 정말 다있어다있어아 <laughs> 되게. 빙고 <laughs> 빙고. 아, 오늘 아인다. 유진이 크크크크크. 오케이. 역시 수학 유진이라고 어, 아 무망수학 어, 유진, 유진. 만 아까 어디 아, 수학, 유진이 수학 유진이라고 야. 수학 천재라고 아, 수학 못한다고 아니 수학 천재라고요 아, 아 그래, 아, 그래? 아. 난다만들어 <laughs> 이거 이제 카드 뭘내아여기요 그럼 우리 이제 세사 마무리 해보고 음나한 번만 나 네. 아, 알겠어 알 나도 이제 마무리하겠아 네. 와, 나 진짜 이을뭐있나 하나, 하나, <laughs> 어? 어. 어, 좋아, 살짝. 살짝. 하나, 둘, 셋! 요 이거 뭐나 저는 거뭐 있나요? 이거 뭐 있나요? 이거 요까요 이거 요 이거 뭐나요나 이거 뭐 있나요? 이거 있나요? 이거 뭐 이거 요 있나요? 반거뭐나요

아 밑에가 엄청난 게스포어요 안유진 금손이라고 하셨는데 인정하지 않아요. 에이. 아 그리고 아. 유진 언니가 예쁘다고 비준정 아그 아. 아, 나코도 살아 나코는 지금 하고 원현이가 살짝 보여줄까요? 아근 네, 제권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삼 너무... 분만 저희 <laughs> 먼저, 먼저 아이즈원 리액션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자 나코 님 리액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와, 봐봐 오늘 못 하는 데 뭐니? 자, 보여 드릴게요, 여러분. 어디? 저는 브라 <laughs> 할게요. 안 아, 잠깐만. 요 마음의 준비. 오케이. 혹시나 혀 쳐. 아, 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희 음, 우리, 우리 순수한 순수한 음. 영혼을 믿습니다, 기대되신데. 한다. 음. 한다? 나 한다. <laughs> <자, 웃음> 진짜로? 잠깐만. 봤어? 했어? 아직 아니야. 어, 지, 지금 해? 어, 야, 진짜 너무 빨랐어. 이 정도 해야죠, 여러분. 원영이 동 손. 아니야, 아 <laughs> 진짜야, 진짜. <와. 웃음> 아, <해라>. 아니에요, 원영이 <laughs> 원 화가인 줄. 네, 아, 연이이 네, 공카 꼭 당첨되시길 바라 <laughs> 제가 요즘 3인칭을 쓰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응. 인원이 많다 보니까 응. 제 이름을 말해야지 빨리 제 문제를 응. 해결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근데 응. 채연이 채연이 약간 이렇게 하는 응. 것 같은데 절대 귀여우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어때? 감성 넘치지자. 감동 먹어. <laughs> 아, 이게 약간 채연 언니 별이랑 아. 숙소의 모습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힘듭니다. 어디, 어디에 보여줘야지? 음. 하나, 둘, 셋 인물 보여줘. 아, 너무 안이 보여줘. 보어 아니 괜찮아요. 그래도 잘안 보였을 거예요. 오케이. 이제 나코짱. 오케이. 어, 한, 아, 잠깐. 안 보였어. 잘안 보였어. 어, 나코도 잠깐 보여주세요. <laughs> 밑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다시 아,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운 눈사람들이 그렸어요. 잘 보이겠죠? 진짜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색깔도 완전. 역시 잘안 보인다고 하시긴 하네요. 열 틈이야 열 틈이야. 여러분 아이, 이거는 그래. 어쨌든 이벤트니까. 맞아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우리 나중에 공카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면 다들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 우리 위존? 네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미리 크리스마스인 기념으로 우리 한번 이제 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자, 위존 여러분 응. 이제 진짜로 2023년이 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는 것도 좋지만 연말 마무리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하시고 2019년도 우리 아이즈원과 함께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가요 화이팅! 화이팅! 나코타! 위즈원이랑 같이 크리스마스가 처음이니까 이번... 어떤 시간, 어떤 시간, 올해 올해 크리스마스는 제일 가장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세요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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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가 락훈님 말처럼 아이존과 위존이 함께하는 크리스마스니까 다 같이 즐겁게 보내고 또 내년에도 내년 내년에도 또더 뒤에도 크리스마스 늘 함께했으면 좋겠어요. 안녕. 음 <laughs> 그리고 저희도 이렇게 아이존이 돼서 위존과 첫 맞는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너무 너무 설레고 아마 더 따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웃음> <웃음> 그래서 여러분들과 추억 이렇게 하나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어, 정말 아이즈원으로 활동하면서도 많은 추억 쌓고 싶고 그리고 위즈원 생각하면서 항상 저희는 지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생각 많이 많이 해주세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마무리. 음 마무리. 아니, 음. 우리 분여요우 어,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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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들러분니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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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식 아, 드시지 마시고 분여하세여 <laughs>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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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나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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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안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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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잠자만요서 아! 야, 방금 진짜 느끼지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요. 앞으로 잘 부탁해. 오! 안녕!